안녕하세요, 미래보살입니다. 자, 지금은 이십이 년 닭띠 하반기 운세 말씀드릴 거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 닭띠분들 쫌생이가 많은 것 같아. 어, 좀 사소한 거에 새가슴이 된다고 해야 되나? 어, 그래서 조금만 뭔가 문제가 생겨도 겁이 생, 겁이 나고, 어, 잘못되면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잘못하면 어떻게 되나 고민이 굉장히 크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크게 뭔가, 뭔가 나빠진 일도 없었을 거고, 분명히 상반기에는 생각보다 크게 뭔가 좋아진 일도 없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음, 작년보다는 올해 상반기가 나았고 올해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조금 더 나을 거란 말이에요. 어, 그리고 하반기에는 아무리 봐도 어, 일에 치이고 사람에 치인다라고 하니까 어, 인생사 똑같지 않겠어요. 사람 때문에 내가 뒤통수를 받을 일 있고, 일 때문에 내가 인생이 좀 지치고 이제 에너지가 많이 소모가 된다고 하니까 일이 너무 빡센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닭띠분들은요. 그리고요, 뭐 연애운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연애운이 할 만큼의 그런 에너지가 없어서 뭔가 좀 많이 부족하다. 닭띠분들은 뭔가, 뭔가 계속 부족해, 부족해. 내 마음도 부족하고 내 인생도 불만스럽고, 어, 내 마음도 불만스럽고 내가 원하는 그림, 그림이 아직 내 인생에서 나오지 않는다. 이게 제일 크다. 그래서 사, 하반기도, 어, 내가 나아가는 것보다 불만에 쌓일 일이 많다라고 하니까 좀 뭔가 계속 제자리 걸음이지 않을까, 이대로 가면요. 그래도 뭐 좋은 일이라고 하면 이동수, 뭔가 환경이 바뀐다던데, 직장, 뭐 직장 임원이 바뀐다던가, 어, 내가 이사를 한다던가 하면서 내가 좀 리프레시하는 마음이 있고, 아, 어, 평소에 뭐 남자친구 바뀐다, 여자친구 바뀐다, 이것도 하나의 장르인 것 같아요, 하반기에요. 네, 그러니까 이번에 내가 불만, 내가 뭐 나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충분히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뭐 직장, 이사, 연애 쪽인 것 같습니다. 네, 좀 더 자세하게 상담 진행해 볼게요. 자, 삼십 세 닭띠.
아유, 삼십 세 닭띠는 에이, 진짜 구설. 사람들이랑 엄청 많이 싸워 이번에. 어, 그리고 사람들이랑 좀 싸우지 않더라도 그 있잖아요. 그 뭐지, 눈치 게임 또는 이거 구설, 뒷담, 아, 그런 게 되게 많아. 하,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네. 그리고요, 어, 사람들이 어, 못하는 거 본인이 막 채우다 보니까 본인이 다 남들보다 일을 더해. 그리고 계속 손해를 봐야 되는 상황. 그게 삼십 세 하반기 닭띠분들이라고 하네요. 손해를 계속 보다가 그게 이제 나의 덕으로 들어오긴 한데 안 좋아요. 안 좋아요. 그냥 좀 답답다 답답다 이번에 하반기도 그럴 것 같아요. 좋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면 아, 내실을 쌓아라가 정답이고요. 당연히. 어, 사람을 조금 내 편으로 만드는 방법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 저 사람이랑 어떻게 친해진지 좀 친해져가지고 좀 융화를 되고 내 편으로 만들면 내 것이 된다고 하니까 어, 사람들 많이 이제 이야기해보고 내 편을 많이 만들어 보시면서 그 와중에 새로운 인연 또는 이제 내 짝도 생긴다고 합니다. 어, 그거는 십일월쯤에 좋은 인연 한 분이 오신다고 하니까 어, 갈아타든 갈아치우든 또 만나든 더, 어, 더블로 만나든 그거는 본인이 상담을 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문서는 문서운은 좋아요. 지금 문서로 움직이시면 되고요. 하반기 특히 추석 지나고 나서 문서운이 쫙쫙쫙 풀린다고 하니까 그 문서 잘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자칫 잘못하면 이게 어, 그 다음 년으로 넘어가면 이게 뒤통수 빡 당할 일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번 하반기에 문서 정리할 거 싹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마흔두 세 닭띠분들은 음, 문서운이 풀려서 이번에 큰 돈 들어온다고 해요. 그리고 근데 그 큰 돈들이 좀 더 잘 풀릴 수 있는데 왜 그게 안 되냐고. 어, 계속 묶인다. 문서운이랑 큰 돈 들어올 일이 계속 묶이고 묶이고 묶이기 때문에 이거는 상담하러 오셔야 돼. 어, 이건 조상님들이 풀어야지 본인이 풀려고 노력한다 해서 안 풀려. 어, 계약을 하고 싶어요? 또는 부동산 갖고 싶어요? 땅 사야 돼요? 또는 뭐 이거를 거래해서 빨리빨리 팔아야 돼요? 이런 것도 전부 다 이거는 본인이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근데 잘 풀고 나면, 팔고 나면 큰 돈 들어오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분명히 물건, 물건 값들이 다 올라서 내가 손해보지 않고 받을 가능성 높고 더 받을 수 있는데 못 받아서 문제인 거예요, 지금은요. 네, 그럼 참고 부탁드리고요.
어, 이동수는 없으세요. 닭띠 사십이 세 분들은 이동수는 없고 대신에 건강, 연애 이런 쪽으로는 매우 좋으시니까 내가 하고 싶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만나고 싶은 사람 다 만나실 수 있는 그런 하반기 운세입니다. 그럼 참고 부탁드리고요. 연애운이, 연애운도 추석 지나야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로 할게요. 자, 오십사 세 닭띠 운세 말씀드릴게요. 오십사 세 닭띠분들은 어, 오십사 세 닭띠분들은 뒤통수 이미 오지긴나게 많이 당했는데 뒤통수 당할 일이 또 있다고 안 카나. 어, 아마 시월 전까지 계속 뒤통수 뒤통수 당하고 혼나고 뭐 싸우고 욕 듣고 이러 뭐 구설수 뒷담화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외부에서요. 가족들은 되게 잘 쌓여있고 다져졌는데 이 직장 동료 또는 이제 뭐 외부에 알던 지인들 이런 분들이 되게 안 좋게 보는 거예요. 어, 닭띠분들을. 그러다 보니 이게 사단이 난다. 구설이 너무 커져가지고 손해를 본다. 송사나 뭐 그런 구설에 얽힌다라고 계속 나오고 있네요. 아이고 안 좋아라 안 좋아라. 그래도 이번 닭띠분들 오십사 세 분들은 그래도 뭐 내 사람, 내 가정, 내 짝 이분들과는 재미를 보실 거예요. 즐겁고 행복한 이제 가정생활을 가지고 있지만 외부적으로는 내가 이쁨을 못 받는다고 하니 이런 거는 초발원이나 치성 고사 이런 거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조상님들한테 좀 빌어주시는 것도 맞고요. 예. 그리고요, 음, 시월 달에 귀인이 한 분이 들어오실 건데 그 귀인 잘 잡으시면 문서가 좀 풀리고 금전이 좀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직장은 계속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참고 부탁드리고 육십육 세 닭띠분들 운세 말씀드릴게요. 육십육 세 닭띠분들, 아 진짜 시끄러워. 뭔가 팍팍팍 튀어요. 아유, 근데 본인이 막 입이 가만히 있지 못해. 심심해가지고 어, 다른 사람들 얘기들을 계속 퍼뜨리고 다니는 게 있어. 자기도 모르게. 어, 나 자기는 걱정돼서 얘기하는데 그게 사람들 말이 오고 가고 전해 전해 전달되면서 이 뭐 소문이 걷잡을 수 없이 커져버린 거라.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내가 어, 구설, 시비에 좀 얽힐 가능성이 높고, 어, 사람들을 계속 만나면서 이익도 오지만 손해도 온다. 그리고 동아리 모임 또는 뭐, 뭐 동창회 이런 것도 좀 줄이시면 좋겠어요, 이번에는요. 예, 하는 일 사람들만 딱딱 만나고 가족들 딱딱 만나고 하셨으면 좋겠고요. 사람들 많은 곳에 움직이면 내가 구설도 구설이지만 건강도 안 좋아진대요. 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옴마 온다던가 또 뭔가 모르겠지만 뭔가 이제 건강 또는 문서 긍정적인 부분에서 손해를 본다고 하니 웬만하면 사람들 이번 올해 하반기는 좀 피하고 진짜 필요한 사람들 좀 만나면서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동수는 어, 웬만하면 이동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도요. 네, 그러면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닭띠분들 전화상담, 방문상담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미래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